어, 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어, 오늘은 어, 이월 십일 토요일인데요. 오늘은 꽃에, 꽃실에 있는 꽃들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어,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음, 지금부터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품종들만 소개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태웅소 꽃 세 방이 아주 탐스럽게 잘 달려 있네요. 음, 그리고 한장 수채 색설화 전국대회 항상 상을 잘 받는 한장 꽃 세대도 보이고요. 음, 중성 아주 꽃이 크게 음, 상경이 달려 있네요. 아, 주구마 화성도 잘 달려 있고요. 운행두 꽃 사경이 잘 달려 있고요. 소가도 꽃 이경 달려 있고요. 홍비단 꽃 잘 달려 있고요. 음, 무명 소심인데 경남대에서 우수상을 받은 소심도 꽃 잘 달려 있고요. 송울산, 산바나 송울산 아주 좋은 송울산도 꽃 잘 달려 있고요. 음, 항아춘수도 잘 달려 있네요. 여기저기에 많이 달려 있는데 팻말을 다 안 빼보면 저도 잘 모를 것 같네요. 이러라 꽃 사경이 튼실하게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조금 빨리 개화를 했네요. 송죽 꽃 상경이 개화를 했고요. 일란소도 꽃이 잘 달려 있고요. 동선 꽃 사경 잘 달려 있고요. 일어라 최상작 열네 촉에 꽃이 사경 이상 잘 달려 있고요.
주금소심 채운 꽃 상경 잘 달려있네요. 그리고 중투화 소심 성경이 이제 막 개화를 시작했네요. 상경 한 열다섯 촉 이상 되고요. 꽃은 상경 잘 살, 지금 살짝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음, 들어가지는 못하겠고 저 멀리 개백이 한 스무 촉 정도 되는 데서 꽃이 칠 경 이상 잘 달려 있습니다. 음, 수채 색설 한 장 여기도 또 있고요. 원행도 음, 열한 촉 이상 되고요. 꽃이 오경 잘 숨어 있습니다. 지금 팻말을 다 안 뽑아봐서 뭐가 뭔지 <laughs> 구분이 잘 안 되네요. 그리고 황금소 음, 꽃 상경이 지금 살 개화를 하려고 하고 있네요. 사몽도 꽃이 잘 달려 있고요. 음, 만불소 꽃 잘 달려 있네요. 여기저기 꽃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음, 여기 성강화도 꽃이 몇 경 잘 달려 있네요. 여기 초가가 또 보이고요. 송죽도 꽃이 몇 경 잘 달려 있네요. 어, 꽃은 많이 달려 있지만 소개는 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꽃실을 어, 유성난원 사장님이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어, 꽃은 약 한 이백 화분 정도 됩니다. 어, 필요한 품종이 있거나 전시회에 혹시 어, 작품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시고요. 한번 찾아오셔도 괜찮습니다.
아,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설명절 어, 가족과 함께 행복하시고요. 즐겁게 보내시고 그리고 항상 안전운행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